조선의 역사는 전쟁과 정국 왕위의 계승을 중심으로 기록되어 왔다. 실록은 사건을 남겼고 승정원 일기는 국정의 흐름을 적었다. 그러나 그 기록들 사이에는 의도적으로 비워진 시간들이 있다. 왕이 잠자리에 들었을 때 병으로 눕던 밤, 그리고 말로 옮기기 어려웠던 일상의 순간들이다. 궁은 하루도 멈춘 적이 없다. 조회가 없는 날에도, 정사가 중단된 밤에도 궁은 움직였다. 불은 꺼지지 않았고 사람들은 교대했다. 왕과 왕비의 삶은 늘 제도 속에 있었고 그 제도는 특별한 순간뿐 아니라 반복되는 일상까지 포괄하고 있었다. 우리는 흔히 궁중을 화려함으로 기억한다. 비단과 옥, 엄격한 예법과 장엄한 의식들. 그러나 그 화려함은 늘 겉에 머물렀다. 그 이면에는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생리의 시간이 있었다. 잠을 자고 병을 견디고 몸이 요구하는 신호에 응답해야 하는 시간들이다. 이 시간들은 기록되지 않았지만 존재하지 않았던 적은 없다. 그 중에서도 용변은 가장 침묵된 영역이었다. 입에 올리기 어려웠고 문서로 남기기에도 적절하지 않았다. 하지만 침묵은 공백을 의미하지 않았다. 궁중에는 이 순간을 대비하는 절차가 있었고 준비하는 사람과 가려주는 장치, 지켜야 할 순서가 정해져 있었다. 모두가 알고 있었지만 굳이 적지 않았던 규칙들이었다. 왕비의 하루는 늘 시선과 규율 속에 놓여 있었다. 왕비는 궁의 중심에 있었지만 혼자일 수 있는 존재는 아니었다. 침전에서도 행차 중에도 그리고 가장 사적인 순간에도 그 사실은 달라지지 않았다. 보호는 곧 관리였고 관리는 규율로 이어졌다. 이 이야기는 특별한 사건을 다루지 않는다. 반정도 폐위도 정변도 없다. 다만 기록되지 않았던 시간들을 따라간다. 그 시간들 속에서 우리는 조선이라는 사회가 무엇을 질서로 삼았는지, 어디까지를 통제했는지를 보게 된다. 가장 사적인 순간조차 조선의 왕비는 제도의 안에 있었다. 이처럼 기록의 가장자리를 따라가는 이야기들이 이어집니다. 화려함보다 구조를, 사건보다 삶을 함께 보고 싶다면 구독으로 이 기록을 지켜봐 주시기 하에 바랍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 속에서 궁금해지는 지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겠습니다. 이 기록은 이제 조용히 이어집니다. 조선에서 같은 기능을 가진 물건이라도 누구의 손에 놓이느냐에 따라 이름은 달라졌다. 이름의 차이는 곧 자리를 구분했고 자리는 다시 질서를 만들었다. 화장실 도구 역시 예외가 아니었다. 일반 백성과 양반계에서 사용하던 것은 요강이었다.
규방에 두는 생활용기였고 백자나 질그릇으로 만든 항아리 형태가 대부분이었다. 크기와 모양에는 큰 규격이 없었고 집집마다 쓰임에 맞게 준비되었다. 요강은 숨길 필요도 꾸밀 필요도 없는 물건이었다. 그것은 생활의 일부였고 더 이상의 의미를 요구받지 않았다. 그러나 궁중에서는 같은 기능의 물건을 요강이라 부르지 않았다. 왕실에서 사용하는 명칭은 매화틀 혹은 호자였다. 이 이름은 단순한 호칭의 차이가 아니었다. 왕과 왕비의 일상은 백성과 같을 수 없다는 원칙이 가장 사소한 물건에까지 적용된 결과였다. 매화틀은 구조부터 달랐다. 겉에는 나무로 만든 틀이 있었고 그 안에는 백자나 청동으로 만든 용기를 정교하게 끼워 넣었다. 표면은 비단으로 감싸 장식했고 앉는 부분에는 부드러운 천을 덧대었다. 안쪽 용기는 분리와 교체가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었으며 사용 후 즉시 치울 수 있게 만들어졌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손이 닿는 모든 부분에는 신분에 맞는 재료가 쓰였다. 중궁전에는 이러한 매화틀이 여러 개 준비되어 있었다. 침전, 별당, 정자 등 왕비가 머무를 수 있는 공간마다 즉시 사용할 수 있도록 배치되었다. 왕비가 어디에 있든 기다림 없이 제공되어야 했기 때문이다. 이 준비는 편의를 위한 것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왕비의 동선을 철저히 관리하기 위한 장치이기도 했다. 매화틀이라는 이름의 유래에 대해서는 여러 설명이 전해진다. 장식된 비단에 매화 무늬가 수놓아졌기 때문이라는 말도 있고 사용 후 향을 피워 매화의 이미지를 더했다는 전승도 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이름이 우연히 붙은 것이 아니라는 점이다. 매화라는 단어는 그 자체로 고결함과 절제를 상징했고 왕실은 그 이미지를 가장 은밀한 물건에까지 덧씌웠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기능이 아니다. 요강과 매화틀은 같은 일을 한다. 차이는 오직 이름과 취급 방식에 있었다. 왕실은 백성과 같은 물건을 쓰지 않았고 같은 이름을 부르지도 않았다. 같은 단어를 쓰는 순간 경계는 흐려지기 때문이다. 궁중에서 명칭은 곧 질서였다. 무엇을 어떻게 부르느냐는 그것을 누가 쓰는지를 명확히 가르는 기준이었다. 요강이라는 말이 허용되지 않았던 이유는 그 말이 가진 일상의 무게가 왕실의 위계와 맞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 차이는 편의가 아니라 질서였다. 그리고 이 질서는 왕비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부터 작동하고 있었다. 매화틀이 준비되어 있다고 해서 왕비가 곧바로 사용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었다. 그 순간은 언제나 조용히 시작되었다.
왕비는 목소리를 높이지 않았다. 궁중에서 그것은 허락되지 않는 일이었다. 대신 아주 작은 신호가 사용되었다. 허리춤에 달린 은방울을 살짝 흔들거나 눈에 띄지 않는 손짓 하나로 의사를 전했다. 그 신호는 곧바로 전달되었다. 대기하던 상궁들은 즉시 움직였지만 소리는 나지 않았다. 발걸음은 빨랐고 말은 없었다. 궁중에서 신속함은 곧 숙련이었고 숙련은 침묵으로 드러났다. 이 과정에서 왕비는 기다리지 않아야 했고 주변 역시 소란스러워져서는 안 되었다. 가장 먼저 세워지는 것은 병풍이었다. 병풍은 단순한 가림막이 아니었다. 높이는 사람의 키를 넘겼고 폭은 여러 장이 이어져 왕비의 모습을 완전히 가릴 수 있도록 배치되었다. 펼치는 데 걸리는 시간은 길지 않았다. 기록에 따르면 약 삼십 초 남짓. 그러나 그 삼십 초는 정확해야 했고 실수는 허용되지 않았다. 방향이 어긋나거나 소리가 나면 그것은 곧 규율의 붕괴로 이어질 수 있었다. 병풍이 세워지면 공간의 성격은 달라졌다. 그 안은 외부와 단절된 작은 영역이 되었고 왕비만을 위한 장소로 바뀌었다. 동시에 향이 피워졌다. 겨울에는 따뜻한 기운을 더하는 향이, 여름에는 공기를 가볍게 만드는 향이 사용되었다. 향의 목적은 냄새를 가리는 데에만 있지 않았다. 그 공간을 정결하게 만들고 왕비가 머무르는 자리를 구분하는 역할을 했다. 향은 보이지 않았지만 분명히 존재했다. 그것은 병풍 안과 밖을 나누는 또 하나의 경계였다. 사람들은 그 향을 통해 지금 이곳이 일상의 공간이 아니라 관리되어야 할 순간임을 인식했다. 왕비의 가장 사적인 시간은 이렇게 절차와 감각으로 둘러싸였다. 이 모든 준비는 짧은 시간 안에 이루어졌다. 신호에서 병풍향까지의 흐름은 끊기지 않았고 망설임도 없었다. 궁중은 이 과정을 반복하며 숙달시켰고 실수는 처벌로 이어졌다. 그래서 이 장면은 늘 정확하게 재현되었다. 매번 같은 순서로, 같은 속도로. 겉으로 보기에 이 모든 것은 왕비를 보호하기 위한 장치였다. 시선에서 가리고 소리를 막고 공간을 분리했다. 그러나 동시에 그것은 왕비를 특정한 틀 안에 가두는 구조이기도 했다. 왕비는 혼자일 수 없었고 아무것도 스스로 시작할 수 없었다. 이 모든 것은 왕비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었지만 동시에 왕비를 가두는 장치였다.
병풍이 세워지고 향이 공간을 채우면 다음으로 남는 것은 왕비의 몸과 그를 둘러싼 의복이었다. 조선의 왕비는 가볍게 입지 않았다. 속속꽃 위에 속바지를 겹쳤고 그 위로 속치마와 대치마가 더해졌다. 의례가 있는 날에는 그 위에 다시 예복이 올려졌다. 겹겹의 옷은 천을 지키고 형식을 완성했지만 동시에 움직임을 제한했다. 이 순간 왕비는 옷을 벗지 않았다. 벗는 것은 시간과 질서를 흐트러뜨리는 일이었기 때문이다. 대신 옷은 들어 올려줬다. 그 방식은 이미 정해져 있었고 반복을 통해 숙련되었다. 좌우에는 상궁 두 명이 자리했다. 그들은 치마의 양쪽을 정확히 나누어 들어 올렸다. 힘의 분산이 필요했고 손의 위치는 항상 같아야 했다. 뒤에는 또 한 명의 상궁이 섰다. 그는 허리끈을 풀고 안쪽의 옷을 조심스럽게 정리했다. 이 과정에는 말이 없었다. 지시는 눈빛과 손의 움직임으로 전달되었다. 치마의 무게는 가벼운 것이 아니었다. 여러 겹의 옷은 물성을 가졌고 그 물성은 그대로 상궁들의 팔과 어깨로 전달되었다. 자세가 흐트러지면 치마가 내려올 수 있었고 그것은 곧 오염으로 이어질 위험을 안고 있었다. 왕비가 자리를 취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대략 열 분에서 길게는 열다섯 분 남짓이었다. 그동안 좌우의 상궁들은 치마를 든 채로 움직이지 않았다. 팔이 저려와도 내려놓을 수 없었고 손의 위치가 바뀌어서는 안 되었다. 기록에 따르면 치마가 조금이라도 더러워질 경우 그 책임은 상궁에게 돌아갔다. 처벌은 분명했고 예외는 없었다. 이 시간은 짧지 않았다. 그러나 궁중에서는 이 시간을 견디는 것이 일의 일부였다. 상궁들은 이 자세를 위해 훈련을 받았고 신입은 무거운 물건을 들고 오랫동안 서 있는 연습을 반복했다. 실수는 곧 벌로 이어졌고 벌은 다음 실수를 막는 규율이 되었다. 왕비의 신체는 직접 드러나지 않았지만 그 주변에서는 끊임없는 노동이 이어졌다. 보이지 않는 손들이 왕비의 몸을 떠받치고 있었고 그 손들은 기록되지 않았다. 다만 결과만이 요구되었다. 깨끗함, 정돈됨, 그리고 침묵. 이 자세를 하루에도 여러 번. 자세가 유지되는 동안 왕비의 손은 움직이지 않았다. 그 손은 허락되지 않은 영역에 속해 있었다.
뒤처리는 왕비의 몫이 아니었다. 그 일은 언제나 상궁이 맡았다. 궁중의 질서에서 왕비가 직접 해야 할 일과 해서는 안 되는 일은 분명히 구분되어 있었다. 뒤에 선 상궁은 정결지를 준비했다. 정결지는 왕실 전용으로 쓰이던 종이었다. 일정한 재료만을 사용해 만들었고 표면은 여러 차례 다듬어 부드럽게 처리되었다. 크기 또한 정해져 있었다. 손에 쥐었을 때 접히지 않고 한 번에 사용에 맞도록 재단된 규격이었다. 보통 한 번에 여러 장이 사용되었고 사용량 역시 기록으로 관리되었다. 이 과정에서 왕비는 손을 뻗지 않았다. 그것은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규정의 문제였다. 가장 높은 신분의 여인은 가장 기본적인 행위조차 스스로 할 수 없었다. 대신 누군가가 대신했다. 그 대가는 침묵과 정확함이었다. 겉으로 보기에 이것은 분명한 특권이었다. 왕비는 몸을 움직이지 않았고 손을 더럽히지 않았다. 그러나 그 특권은 동시에 박탈이기도 했다. 선택권이 없었고 거절도 허용되지 않았다. 왕비의 몸은 보호되었지만 그 보호는 곧 통제였다. 이것은 특권이었을까? 아무도 답하지 않았고 기록 역시 그 질문을 남기지 않았다. 뒤처리가 끝난 뒤에도 그 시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남겨진 것은 단순한 흔적이 아니었다. 궁중에서는 그것을 살폈고 판단했으며 기록했다. 왕비의 대소변은 곧 몸의 상태를 보여주는 신호로 여겨졌다. 가장 먼저 살펴보는 것은 색이었다. 지나치게 짙거나 옅지 않은지, 탁하거나 맑은지. 다음은 냄새였다. 평소와 다른 기운이 섞여 있는지, 지나치게 강하지는 않은지. 형태 역시 중요한 기준이었다. 지나치게 묽거나 반대로 굳어있지는 않은지. 이 모든 것은 경험을 통해 축적된 판단의 영역이었다. 이 관찰은 상궁의 선에서 끝나지 않았다. 내용은 어의에게 전달되었고 어의는 이를 바탕으로 왕비의 상태를 아뢰었다. 조선의 의학서는 대소변을 통해 병의 조짐을 살피는 방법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있었다. 동의보감에는 색과 냄새 배출의 양상을 통해 장부의 이상을 가늠하는 기준이 기록되어 있다. 궁중의 판단은 이러한 의학적 인식 위에 놓여 있었다. 관찰은 곧 기록으로 이어졌다. 날짜와 시간, 횟수와 상태가 남겨졌고 이는 단발성 정보로 취급되지 않았다. 며칠, 몇 달의 흐름 속에서 변화가 비교되었다.
평소와 다른 점이 발견되면 식사와 약 처방이 조정되었다. 왕비의 몸은 이렇게 연속적으로 관리되었다. 이 과정에서 왕비의 의사는 중요하지 않았다. 몸의 상태는 개인의 감각이 아니라 관찰과 판단의 대상이었다. 왕비의 신체는 사적인 영역에 속하지 않았다. 그것은 왕실의 안녕과 직결된 요소였고 국가가 관리해야 할 대상이었다. 그래서 화장실은 단순한 생활 공간이 아니었다. 그곳은 가장 먼저 몸의 변화를 드러내는 장소였고 궁중 의료체계의 출발점이었다. 배설물은 폐기물이 아니라 읽어야 할 정보였다. 몸은 개인의 것이 아니었다. 관찰과 기록이 끝나면 남은 것은 처리였다. 궁중에서 매화틀은 즉시 분리되었다. 안쪽의 용기는 다른 물건과 섞이지 않았고 정해진 순서에 따라 다루어졌다. 이 과정에는 예외가 없었다. 첫 단계는 끓는 물이었다. 충분히 달군 물에 용기를 담가 일정 시간 삶았다. 표면에 남아있을지 모를 잔여를 제거하기 위한 조치였다. 다음은 쑥물이었다. 쑥을 삶은 물로 다시 헹궈 냄새를 줄이고 정결함을 더했다. 이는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오랫동안 축적된 경험의 결과였다. 그 다음은 향나무 연기였다. 연기는 용기 안팎을 천천히 감쌌고 그 자체로 소독의 의미를 가졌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연기는 공간과 물건의 상태를 바꾸는 요소로 인식되었다. 마지막으로 햇볕에 말렸다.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고 다시 사용할 준비를 마치는 단계였다. 이 네 단계는 반복되었고 기록으로 남지 않아도 지켜졌다. 누군가는 이 과정을 단순한 의례로 보았을지 모르지만 궁중에서는 분명한 목적이 있었다. 깨끗함은 감각이 아니라 절차로 유지되었고 위생은 개인의 판단이 아니라 체계의 결과였다. 당시 사람들은 세균이라는 개념을 알지 못했다. 그러나 무엇을 씻고 무엇을 말려야 하는지는 알고 있었다. 냄새와 변화 경험의 축적을 통해 위험을 피하는 방법을 익혔다. 과장은 없었고 비교를 위한 설명도 필요하지 않았다. 궁중의 위생은 그렇게 작동했다. 조선은 무지하지 않았다. 이 모든 과정을 실제로 움직이게 한 사람들은 세수간 나인이었다. 이름 그대로 물을 다루는 이들이었지만 그들의 손은 궁중위생의 시작과 끝을 맡고 있었다.
매화틀의 수거와 운반 세척과 정리는 모두 이들의 몫이었다. 작업은 주로 새벽에 이루어졌다. 왕비와 궁중 사람들이 하루를 시작하기 전 모든 흔적은 사라져야 했다. 어둠이 차에 걷히지 않은 시간 세수간 나인들은 정해진 통을 들고 움직였다. 하나의 통은 가볍지 않았다. 물기와 내용물이 남아있는 상태에서는 상당한 무게가 있었고 그것을 여러 차례 옮겨야 했다. 이들은 밤에도 쉬지 않았다. 당직이 정해져 있었고 왕비의 신호가 언제든 올 수 있었기 때문이다. 깊은 잠은 허용되지 않았다. 소리를 놓치면 처벌이 뒤따랐다. 규정된 시간 안에 준비를 마치지 못해 곤장을 맞았다는 기록도 전해진다. 세수간 나인의 일은 늘 시간과 정확함에 쫓겼다. 처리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수거된 분뇨는 버려지지 않았다. 일정 기간을 거쳐 발효되었고 농업에 쓰이는 거름으로 다시 사용되었다. 조선 사회에서 분뇨는 귀한 자원이었다. 특히 궁중에서 나온 것은 값이 높았다. 음식과 약이 잘 관리된 사람들의 몸에서 나온 것이라는 인식이 있었기 때문이다. 이로 인해 거래가 이루어지기도 했고 담당 나인에게 접근하려는 이들도 있었다. 그러나 세수간 나인의 삶은 그 가치와 비례하지 않았다. 궁중에서 이들은 가장 낮은 자리에 속했다. 이름도 얼굴도 기록에 남지 않았다. 다만 반복되는 노동만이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가장 먼저 왕비의 몸 상태를 알아차릴 수 있는 위치에 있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 왕비의 건강은 그들의 손에서 시작되었다. 왕비의 매화틀과 그를 둘러싼 제도는 궁중만의 특수한 장면처럼 보일 수 있다. 그러나 화장실이라는 공간은 조선 사회 전체에서 신분을 구분하는 기준으로 작동하고 있었다. 같은 욕구를 해결하는 장소였지만 그 방식은 결코 같지 않았다. 왕실에서 화장실은 관리의 대상이었다. 명칭부터 달랐고 도구와 절차 인력까지 모두 분리되었다. 용변은 개인의 일이 아니라 왕실 질서 안에 포함된 행위였다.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일수록 그 공간은 더 철저히 통제되었다. 양반계에서도 차이는 존재했다. 큰 저택에는 별도의 측간이 마련되었고 실내에는 요강이 준비되었다. 재료와 형태는 집안의 형편에 따라 달랐다. 부유한 집일수록 더 좋은 그릇을 사용했고 혼수로 요강을 준비하는 일도 있었다.
그러나 그곳에는 궁중과 같은 복잡한 절차는 없었다. 시중은 있었지만 관리까지 이어지지는 않았다. 평민의 화장실은 더 단순했다. 집 뒤편이나 마당 한쪽에 마련된 뒷간이 전부였다. 구조는 간소했고 위생은 각자의 몫이었다. 공동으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었고 관리 역시 돌아가며 이루어졌다. 그곳에는 명칭의 구분도 특별한 장식도 없었다. 사찰에서는 화장실을 또 다른 방식으로 다루었다. 규칙은 있었지만 신분에 따른 차별은 강조되지 않았다. 청소는 수행의 일부로 여겨졌고 귀천을 나누지 않는다는 원칙이 작동했다. 같은 공간이지만 의미는 달랐다. 이처럼 화장실은 가장 평등해야 할 장소였지만 조선에서는 그렇지 않았다. 신분은 그곳에서도 분명히 드러났고 삶의 방식은 공간을 통해 반복되었다. 평등해야 할 공간은 평등하지 않았다. 이제 남는 것은 정리다. 왕비는 혼자일 수 없었다. 가장 사적인 순간에도 곁에는 사람이 있었고 절차는 미리 정해져 있었다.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은 제한되었고 손을 뻗는 것조차 허락되지 않는 영역이 존재했다. 그 모든 과정은 기록되었고 판단되었으며 관리의 대상이 되었다. 왕비의 일상은 보호로 포장되었다. 병풍과 향규정과 인력은 모두 왕비를 위한 장치였다. 그러나 그 장치들은 동시에 경계였다. 넘을 수 없었고 선택할 수도 없었다. 편안함은 주어졌지만 자율은 허락되지 않았다. 이 삶을 우리는 흔히 특권이라 부른다. 왕비라는 자리, 그에 따르는 풍요와 안전. 그러나 그 특권의 이면에는 언제나 제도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보호와 통제는 같은 구조 위에 놓여 있었고 구분은 쉽지 않았다. 왕비의 삶은 우리가 상상한 것과 같았을까? 기록은 답을 주지 않는다. 다만 구조를 남겼을 뿐이다. 그 구조 속에서 왕비는 중심에 있었지만 자유롭지는 않았다. 궁은 화려했지만 자유롭지는 않았다.